안녕하세요. 442 사람 사는 이야기 사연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사연입니다. 외로움 앞에 장사 없다더니 가족에게까지도 외면당한 채 지독한 고독함에 시달린다면 그 서러움은 말할 것도 없고 외로움 또한 사무치겠죠. 가족들이 먹고 살기 위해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곁에 같이 늙어갈 남편도 친구도 없는 상황이라면 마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나 혼자 뚝 떨어져 있는 기분으로 사라지는 대로 살게 되더군요. 저는 어려서부터 노년의 나이가 될 때까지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고독이라는 감정과 외로움이란 것은 항상 저에게 붙어 있었기에 그 누구보다 뼈저리게 그 심정을 알 수가 있네요. 저 역시 자식들과 함께 살며 이런 외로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서로 먹고 살기 힘든 상황에서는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더군요. 내 부모에게 가난을 대물림받아 결국 그 가난을 내 자식에게 대물림해 줄 수밖에 없으니 당장 하루하루 빠듯하게 살아가는 현실 속에 전 고독할 수밖에 없었네요. 평생 동안 마음의 여유가 없었으니 남들같이 나를 챙겨주고 걱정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은 언감생심 꿈도 못 꿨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누군가가 베푸는 작은 선행에도 혹시나 하는 의심을 품게 된답니다. 평생을 가난하고 고독한 삶을 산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렵니다. 안녕하세요. 전 68세의 할머니 권순자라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70이 넘은 노인네들도 노인으로 보이지 않더군요. 다들 깔끔하고 건강하게 관리를 잘한 탓이겠죠. 하지만 가난한 저는 그런 관리를 못해서 그런지 남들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기에 어디 가서도 할머니 소리를 듣곤 하네요. 자식들이라고는 아들 둘이 있다지만 1년에 한 번 얼굴 보면 다행입니다. 남편도 먼저 보낸 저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죠. 혼자 반입식 주방에 세면대 없는 화장실, 혼자 반입식 주방에 세면대 없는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 두 개가 있는 월세 20만 원짜리 반지하 집에 살고 있네요. 반지하라고는 하지만 이 동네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오르막길을 한참 올라와서 반지하로 내려가다 보니까 꼭 1층 같은 기분이 들곤 하죠. 단점이라면 창문에 반이 가려져 있다 보니 해가 잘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은 항상 어둡네요. 또한 지하라는 공간의 특성상 아주 습하죠. 항상 습하다 보니 집안 곳곳이 곰팡이로 얼룩지는 것은 기본이고 아무리 빨래를 깨끗하게 해도 세탁한 옷이나 수건에서는 언제나 탁하고 쉰 냄새가 납니다. 환기라도 자주 하면 좋으련만 창문을 열어두면 온기만 나갈 뿐 신선한 공기는 들어오지 않더군요.
어쩌다 창문이라도 열면 그때부터는 내 사는 모습을 보여줄 테니 보고 가십시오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창문이 닫혀 있어도 들여다보는데 창문을 열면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더 노골적으로 집안을 들여다보곤 하죠. 게다가 매연, 담배 냄새 등 온갖 냄새가 집안으로 들어오기도 하네요. 이런 이유로 창문을 여는 건 거의 포기하고 삽니다. 그런데도 이놈의 벌레들이 어디서 그렇게 들어오는지 툭하면 온 집안에 우글거리면서 나타나는 각종 벌레에 깜짝 놀라는 일은 부지기수지요. 이에 더해 술 취한 사람이 저희 집 창문을 화장실로 착각하기라도 하는 날이면 그 소변 냄새가 어찌나 지독한지 하루 종일 창문을 닦아야만 합니다. 이렇게 살기 힘든 곳이라고는 하지만 저렴한 월세로 제 몸 하나 편히 뉘울 수 있는 곳이 이 집이다 보니 정 붙이고 살다 보면 또 그 나름의 안정감이 생긴답니다. 저에게 수입이란 나라에서 주는 연금 35만 원이 고작이죠. 그나마 35만 원에서 월세 20만 원을 내고 나면 생활비로는 15만 원밖에 남지 않네요. 저는 이 돈으로 근근히 한 달을 살아야만 하죠. 생활비를 최대한 아껴야 하기 때문에 전기세도 아까워서 불도 켜지 않고 생활을 합니다. 가스도 LPG 가스는 비싸기 때문에 부탄가스 쓰는 휴대용 가스렌지만 사용하고 있네요. 여기에 물을 데워 씻기도 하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반지하가 겨울엔 덜 춥고 여름엔 덜 덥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옷만 잘 챙겨 입으면 겨울에 굳이 난방을 하지 않아도 힘들지 않게 지낼 수 있습니다. 집이야 어떻든 정부치고 살면 된다 하지만 아무도 없이 혼자 이렇게 산다는 것은 많이 힘이 드네요. 아껴도 아껴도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끝없는 가난의 도돌이표에 이젠 익숙해질 만도 한데 어째서인지 매일같이 사는 게 고난이더군요. 외로움 때문이겠죠. 저에게는 찾아오는 가족도 없고 연락을 하고 지내는 친구도 없었으니까요. 가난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한다지만 하늘로 갈 때까지 이렇게 혼자 살아야 한다는 것만큼은 견디기가 힘들었죠. 갈수록 길어져만 가는 저의 외롭고 고독한 세월은 빛이 들지 않는 반지하 집만큼이나 지루하고 암울했습니다. 몇 년 전 아들이 사주고 간 휴대폰은 이제 더 이상 울리지 않네요. 가끔 전화가 온다 한들 보이스피싱 같은 전화일 뿐이었고 그 보이스피싱도 돈이 있는 사람들이 당하는 거지 저같이 돈 없는 할머니에겐 아무런 피해도 없답니다. 아들 녀석들이 한 번씩 전화라도 주면 좋으련만 다들 바쁜지 전화 한 통 없죠. 힘들게 사는 아들이 휴대폰 요금을 내주기 때문에 요금이 많이 나올까 싶어 여기저기 전화를 걸 수도 없네요. 그런데 얼마 전 인천에 살고 있는 사촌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안부를 묻는 동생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리고 있더군요. 무슨 일이고 하니 무릎이 아파서 어디 나가질 못한다네요. 수술을 하면 나아진다는데 수술할 돈이 어디 있나요? 어릴 적에는 달리기를 참 잘하던 동생이었는데 나이가 드니 별 수 없나 봅니다. 동생도 저도 서러운 마음에 한참을 전화기를 붙잡고 울었네요. 다들 이렇게 살게 되는 우리의 현실이 너무 서글펐지요. 고독한 노인의 삶은 비단 저만의 문제가 아니더군요. 저 같은 사람은 생각보다 많은 곳에 널려 있었죠. 이 시대에 흔해져 버린 독거노인들에게 외로움이라는 것은 빠져나오기 힘든 덫과 같습니다. 그 덫에 걸린 저는 상당히 오랜 세월을 지극히도 외로이 보내왔죠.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살고 있는 저에게도 한때는 꽃처럼 활짝 피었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저는 1953년 전쟁 직후에 작은 바닷가 마을에서 막내딸로 태어났죠. 전쟁 직후이다 보니 먹을 것이 넉넉하지 않았고 그 덕에 언니 오빠보다 덜 자랐네요. 엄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어릴 때 배를 많이 골렸다며 저에게 미안해 하셨죠. 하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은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 엄마와 함께 살았던 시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바닷가에서 단란하게 살던 우리 가족은 조그마한 단칸방에서 다섯 식구가 옹기종기 모여서 살았죠. 늘 배는 고팠다지만 언니 오빠와 바다를 터전 삼아 일을 하시는 부모님이 계셨기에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좋았습니다. 동네 친구들과 조약돌을 가지고 공기놀이도 하고 친구네 집 앞마당에서 땅 따먹기를 하기도 했죠. 그러다가 누군가 토라지면 바닷가를 종횡무진 누비며 잡기놀이도 했네요. 모래사장을 달리기란 쉽지 않은 일인지라 한참을 뛰다가 지치면 바닷물에 풍덩 뛰어들면 그만이었죠. 해질녘에는 해변가에 있는 작은 조개를 여러 개 모아서 조개 목걸이를 만들어 서로의 목에도 걸어주곤 했습니다. 그런 아련한 추억을 생각하면 전 그때에 대한 향수와 그리움이 크네요. 그렇게 친구들과 하루 종일 바닷가에서 놀고 저녁 때쯤 집에 오면 때국물 줄줄 흐르는 막내딸에게 어서 씻으라 잔소리를 하면서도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시는 엄마가 계셨죠. 그것만으로도 저는 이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아이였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엄마는 웃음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셨고 어린 자식들 입에 한 개라도 더 넣어주고자 항상 애쓰셨죠. 그런데 제가 10살이 되던 해에 뱃일을 나갔던 아버지가 큰 파도에 휩쓸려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엄마는 거의 제정신이 아니었죠. 온 가족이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가 무사히 살아 돌아오시길 기도했으나 그 정성이 부족했는지 아버지는 며칠 뒤 인근 해역에서 돌아가신 채 발견되었네요. 갑작스러운 아버지의 사망에 엄마는 큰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실의에 잠겨 아무것도 못하던 엄마는 급기야 정신에 이상이 오고 말았죠. 아버지를 데려간 바다에 대한 분노가 심하게 남았는지 어느 날은 바다를 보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기도 했고 심한 날에는 갑자기 바다로 뛰어들기도 했죠. 동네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바닷가에서 정신을 놓고 앉아있는 엄마를 집으로 데려오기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엄마는 틈만 나면 바닷가로 달려가곤 했죠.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정신을 놓아버린 엄마까지 단란했던 우리 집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죠. 어린 저는 바다로 달려간 엄마를 찾아 헤매며 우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렇게 든든했던 가정의 울타리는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보고자 고등학생이던 큰오빠가 친구들보다 빨리 취업을 나갔고 중학생이던 언니가 아픈 엄마 대신 살림을 맡게 되었죠. 엄마는 바닷가에 뛰어나가는 횟수는 줄었지만 대신 누워 계시는 날들이 늘어만 갔습니다. 하지만 불행은 항상 한 번에 온다 하더니 그 말이 맞더군요. 취업을 나간 지 얼마 안 된 오빠 역시 공장에서 손가락이 잘리는 사고를 당하게 되면서 장애인이 되고 말았고 우리 집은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무수입 상태의 집안이 되고 말았죠. 그때부터 혹독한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먹을 것이야 이웃에서 조금씩 도와주신다 해도 집에 환자가 둘이나 있는 상태인데 아무도 치료를 받을 수가 없었죠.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흐르자 손가락 일부가 없어진 오빠는 어느 날 갑자기 집에서 나가버렸고 중학교를 졸업 후 엄마를 대신해 동네 아주머니들과 이런저런 일을 하던 언니는 어느 날 서울로 떠나버렸죠. 이후 언니는 어느 순간 연락이 뚝 끊겨버렸네요. 그 시간 동안 엄마는 계속 시름시름 앓다가 제가 20살이 되던 해에 결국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아무도 남지 않은 저는 홀로서기를 해야만 했네요. 그렇게 저는 서울로 올라와 사촌동생이 일하고 있던 부품 공장에 취직하게 되었죠. 그곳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네요. 저보다 6살 많았던 남편은 저와 같은 고아였지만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조가 잔업을 할 때면 괜히 남아 도와주기도 했고 휴게 시간에는 은근슬쩍 커피를 타주기도 하는 다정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생활력도 아주 강해 일찍 퇴근을 하는 날이면 중국집에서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했네요. 그런 소소한 데이트를 하고 23살이 되던 해 남편과 저는 살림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반지는 하나씩 나눠 끼웠죠. 그리고 남편과 함께 동네 버스 정류장 앞에서 작은 청가물 가게를 하면서 삶을 꾸려나갔네요. 아이도 아들 둘을 낳았고 여유롭지 않았지만 소박하고 따뜻한 가정을 꾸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성실하게 생활한 우리 부부는 신혼 때부터 살던 월세집에서 아파트로 이사가기 위해 돈을 차곡차곡 모아나갔죠. 그렇게 꿈을 이룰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을 무렵 또 한 번의 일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하늘은 제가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볼 수가 없는 모양이었는지 큰 농수산 시장에서 물건을 떼 돌아오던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죠. 제법 큰 추돌사고였기에 남편은 한동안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남편이 가해 차량으로 몰리게 되었고 저는 상대방에게 합의금을 물어줘야만 했죠. 그리고 남편을 살리기 위해 수술도 여러 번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우리가 가진 돈을 다 쓰고도 너무 힘들었는지 네 번째 수술 후 의식을 찾지 못하고 하늘로 가고 말았죠. 그때 아이들이 중학생, 초등학생이었네요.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더니 엄마가 아버지를 보낸 그 나이 39살에 저 역시 마찬가지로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먼저 가고 혼자 아이들을 키우며 억척같이 굴면서 악착같이 버텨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제 기대와는 달리 갈수록 어긋나더군요. 제 아이들한테만큼은 절대 가난을 대물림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결국엔 그렇게 되고 말았네요. 그렇게 큰아들은 교도소를 다녀온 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유흥업 쪽으로 빠졌다는 것만 알고 그나마 가끔 연락하는 둘째는 여러 공사 현장을 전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가족은 각자 먹고 살기도 힘들어 다른 식구를 돌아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네요. 그러지 않기를 바래왔건만 아들들마저 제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나머지 엄마에게 전화 한 통 하기 힘든 고단한 삶을 살게 된 걸 보면 결국 물려주지 말아야 했을 가난을 물려줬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미안한 마음에 엄마 보러 오라고 연락할 수도 없고요. 이렇게 혼자 살다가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누가 나를 발견할지 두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 TV에서 고독사 관련 소식을 볼 때면 가슴이 아프기도 하지만 어떻게 처리되는지 유심히 보게 되죠. 외로움이란 매일 담배 15개비를 흡연하는 수준으로 건강을 위협한다 합니다. 그렇게 외로움이라는 것은 또 다른 두려움을 만들어내죠. 그래, 이렇게 살다 가야지 하면서도 더 이상 외롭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뒤섞인 채 잠자리에 들 때면 내일은 아들에게 연락이 오려나 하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잠자리에 들곤 했네요. 그렇게 차고 시리던 겨울이 지나고 봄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겨우내 움츠려들어 있던 마음이 봄이 오면서 조금씩 가벼워지더군요. 겨우내 입고 있던 두툼한 점퍼를 벗어던지고 시장에 간 어느 날 시장 입구 꽃집에서 웬 노란 꽃 화분을 팔고 있었죠. 무슨 정신이었는지 그 꽃에 홀린 것처럼 꽃을 사왔습니다. 꼭 제 하루치 식비값이었던 그 노란 꽃 화분을 그날의 제 식사와 바꾼 셈이죠. 그리고 그나마 해가 드는 창가에 그 꽃을 올려두고 친구 삼아 자식 삼아 정성껏 돌보기 시작했네요. 이름도 붙여줬고 매일같이 잘 있는지 들여다보며 이야기도 했죠.
며칠을 노란이와 지내다 보니 문득 이 녀석도 혼자 있어 외롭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노란이의 친구들을 몇 개 더 사왔네요. 그리고 행여나 흙이 마르지는 않는지, 잎이 상하진 않았는지, 새 잎이 돋아나는지 매일매일 관찰하면서 보살폈죠. 꽃도 좋은 소리를 듣는 것이 좋다기에 꽃 앞에서 제가 아는 노래를 흥얼거려 주기도 했죠. 제 정성을 알았는지 꽃 화분은 곱게 잘 자랐고 그렇게 해서 제 반지하 집 창문 밖에는 작은 꽃밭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알록달록하니 화사한 정원이 저의 집 앞에 생겼다는 것이 제 기분을 새롭게 해주더군요. 그리고 무언가 살아있는 생물이 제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위안이 되었죠. 꽃들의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저에게 힘이 되었고 그렇게 저는 매일같이 꽃 화분 정원으로 나와 제 새끼 기르듯이 정성껏 키웠네요. 마치 꽃들이 저에게 새로운 삶을 안겨주는 것만 같았죠. 꽃 화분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괜시리 기분이 환해지는 게 그 아름다운 빛깔의 어여쁜 생물이 나에게 와준 것이 고마울 따름이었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꽃을 기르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싱그러운 꽃들이 있는 저의 작은 정원은 제 삶에 있어 매우 소중한 존재가 되었죠. 저는 꽃을 키우면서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자라길 빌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외롭고 허전했던 제 마음이 다시 행복으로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죠. 그렇게 저는 고독함에서 기운을 조금씩 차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제 꽃을 보러 오는 할아버지가 한 분 계셨죠. 종종 꽃사진을 찍어가는 사람들도 있었고 꽃을 보고 좋아하는 동네 아이들도 있었기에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오시면 한참을 꽃을 보다 가시곤 했고 저는 그저 누군가 또 내 새끼를 이뻐하는구나 싶어 기분이 좋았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꽃에 물을 주고 있는데 그 할아버지가 오더니 할머니가 이 꽃들 주인이군요 하며 말을 걸더라고요. 근처에 사는 할아버지인데 동네를 오가며 본 적은 있는 분이었죠. 예, 제 꽃입니다. 이쁘죠? 하고 웃으니 요즘 이 꽃 보러 오는데 재미가 들렸습니다 하며 큰 소리로 웃으시더군요. 그렇게 할아버지와 저는 잠시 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제가 꽃을 보러 나오는 시간에 오시더군요. 그렇게 할아버지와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 70대 후반인 할아버지는 근처 다가구 주택 주인으로 월세를 받고 산다 하시더군요. 할머니를 먼저 보내고 혼자 외롭게 지내신다고요. 근처에 자식들은 있지만 먹고 살기 바빠 그런지 한 달에 한 번 얼굴 보기도 힘들다 하셨죠. 할아버지의 그 이야기에 돈이 있어도 외롭긴 마찬가지구나 하는 생각을 했네요.
이후 언제나 부드럽고 자상한 말투로 여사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꽃 보러 왔습니다. 하며 인사를 하는 할아버지가 조금씩 기다려지더군요. 항상 점잖은 태도로 언제나 예의 바르게 행동하시는 할아버지와 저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정원에서 할아버지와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작은 의자도 가져다 두었죠. 그렇게 할아버지와 자주 소통하게 되면서 우리는 제법 친한 친구가 되었네요. 노년에 새로 사귄 친구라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든든하고 좋더군요. 그렇게 몇 달을 외롭지 않게 보냈죠. 작은 의자에 앉아 함께 커피 한 잔을 마시며 꽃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고 혼자 먹는 밥은 맛이 없다고 하시는 통에 함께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동네 뒷산을 느긋하게 거닐면서 길가에 핀 작은 들꽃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먼저 가신 할머니 이야기도 하곤 했죠. 제가 먼저 간 남편 이야기를 할 때는 본인이 더 가슴 아파하시며 절 위로해 주시기도 했네요. 그렇게 저는 항상 배려심이 많고 속이 깊은 할아버지에게 점점 친밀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할아버지에게 정이 들어가고 있었죠. 그런데 언젠가부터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더군요. 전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걱정하고 있는데 일주일 만에 다시 온 할아버지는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무거운 분위기였습니다. 여사님, 그동안 안 보여서 걱정했죠? 아직 안 죽었다고 보고하러 왔어요. 하며 씁쓸하게 웃으시더군요. 그동안 어디 아팠냐는 제 질문에 할아버지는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며느리가 내가 여사님과 산책하는 걸 지나가다 본 모양이에요. 하며 입을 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들, 딸이 저와 가까이 지내지 말라고 했다 하더군요. 할아버지의 재산을 노린 꽃뱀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아마도 내가 여사님과 재혼할까봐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걸로 애들하고 며칠을 싸웠는데 결국 지들 재산 뺏길까봐 그러는 거더라고요. 딸이 그 집 하나밖에 없다면서 나눠 먹을 것도 없다 하대요. 지들밖에 모르는 괘씸한 것들 같으니. 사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어본 바에 의하면 할아버지 자식들도 딱히 효자 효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한 동네에 살면서도 한 달에 한 번 얼굴 볼까 말까 하는 것이죠. 혹시라도 제가 자기네 유산을 넘볼까만 걱정할 뿐 혼자 계시는 할아버지 생각은 전혀 없어 보였네요. 물론 전 할아버지의 재산에는 전혀 관심 없었다지만 할아버지 자식들에게는 그 부분이 불안했던 거겠죠. 그래서 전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전 친구가 필요한 거지 남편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저 나와 함께 한 번씩 이야기를 나눠주는 것만으로 충분해요. 할아버지는 이 말을 듣더니 골치 아픈 걱정을 한시름 내려놓은 듯 빙긋 웃으며 말하더군요. 이 나이에 친구 사귀는 것도 자식 눈치를 봐야 하네요.
저도 여사님이랑 이야기 나누는 게 참 좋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말에 전 그저 미소만 지을 뿐이었죠. 그렇게 할아버지와 저는 노년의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60의 끝자락이 다 되어서라지만 지금이라도 지독할 만큼 고독하고 외롭기만 했던 제 인생을 벗어날 수가 있음에 감사할 뿐이네요. 저에게는 꽃들도 있고 친구도 있으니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니까요. 가족 구성원에게 외면당하거나 혹은 상실하게 되면서 겪게 되는 고독한 노인의 문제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 합니다. 저만 보더라도 남편도 자식도 없이 혼자 살다가 어느 순간 아무도 모르게 혼자 돌아갈 수도 있겠죠. 이런 고독한 노인은 앞으로 더 늘어갈 테고 이것은 우리 모두 힘을 모아 해결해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이웃집에 누가 사는지조차 모르고 사는 세상이 되었고 저 같은 혼자 사는 노인들은 그 속에서 점점 도태되어 가고 있으니까요. 물론 사랑하는 가족들이 항상 내 곁에 있다면 좋겠지만 요즘처럼 바쁜 시대에 그리 하기는 어렵겠죠. 다만 내 주위의 노인들에게 한 번씩 관심을 갖는다면 좋지 않을까요? 지금은 젊다 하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늙으면 노인이 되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